에이팜쇼 창농 귀농 고향사랑 박람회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저와 정부는 여러분과 함께 농업과 농촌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이 박람회가 농업에 도전하는 청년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고.
농업농촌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고.
안녕하세요. 연암대학교 총학생회장 이호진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큰 행사에 여러 지역들이랑 여러 업체들이 와 있는데 대학교는 딱 두 군데밖에 없더라고요. 저희 연암대학교가 이런 행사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게 자랑스럽기도 하고 연암대학교 재학생으로서 되게 영광이었습니다. 네, 이런 행사 참여하니까 저희 나라에서도 되게 농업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고 애정을 주는 것 같으니까 저희 학교 학생들도 이 농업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고 앞으로 많이 공부해서 우수한 영농 인재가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LG가 설립하고 LG가 지원하는 연암대학교 화이팅!